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여 건강관리 잘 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명명품 사 종과 무명품 일 종을 준비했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이 번 주고마 천부경입니다. 삼 번 황화 아월입니다. 사 번 대형종 무명중투입니다. 오 번 삼반복색 홍련입니다. 어, 일 번부터 차근차근 한번 소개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어, 전진촉이라 엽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어, 엽성이 아주 두텁고요. 그리고 뿌리 두 가닥으로 길게 내려져 있습니다. 어, 치수는 오에 영 점 구, 금액은 십구만 원입니다. 아담하니 깔끔하고 좋은 신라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어, 갈색 뿌리로 건강하고요. 어, 두 가닥으로 길게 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엽도 깔끔하니 좋네요. 건강합니다. 어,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좋습니다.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 주금화 천부경입니다. 어, 천부경은 주홍색에 가까운 주금화이지요. 어, 초세도 예쁘고 엽이 깔끔하니 좋네요.
깨끗합니다. 한 촉이고 쫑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있고요. 자마 있습니다. 치수는 십칠 점 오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주홍색에 가까운 주금화 천부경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주금화 천부경입니다. 어, 뿌리 갈색 뿌리로 좋네요. 건강합니다. 어, 뿌리 끝으로 생장점이 살아있는 것도 있고요. 어, 신화 하나 보입니다. 어, 전지 한 촉이고 쫑대 하나 있고요. 어, 자마가 어, 여러 개 보입니다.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 항화 아울입니다. 아울은 어, 대륜의 꽃을 자랑하는 진성항화입니다. 엽이 깨끗하고요. 좋네요. 어, 두 촉 전진전진이고 신화눈 하나 있고요. 자마가 두 개 이상 있습니다. 어, 뒷대에도 자마눈이 있고요. 그리고 신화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뿌리는 치수는 십칠 점 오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항화 아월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아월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하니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신화 뿌리 내리고 있고요. 신화눈도 하나 있습니다. 어, 신화에도 자마 두 개가 보이고요. 뒷대에도 자마눈이 하나 있습니다. 어, 아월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무명중투입니다. 완전 대행종 중투입니다. 어, 밴도 예쁘고요. 색감도 아주 좋네요. 완전 강엽입니다. 어, 초세도 예쁘고 완전 녹대비도 아주 좋네요. 두 촉 전진전진이고 이십오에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어, 아직 제가 꽃을 보지 못한 미개화라서 어, 어떤 꽃이 필지 기대도 되는 품종입니다. 입실하여 배양해서 꽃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좋습니다. 어, 와, 신화가 왕신화가 붙어 있네요. 옆도 화려하게 중앙무늬가 아주 좋네요. 뿌리 깨끗하고 좋습니다. 어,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는, 있네요. 좋은 품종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오 번 삼반복색 홍련입니다. 홍련은 꽃이 아주 예쁜, 예쁘지요. 항상 전시회에서 수상권에 드는 아니기도 합니다. 두 촉 전진전진이고 신화 하나 있습니다. 어, 치수는 이십일에 영 점 칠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좋은 품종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반 복색화 홍연 뿌리입니다. 뿌리 깔끔하니 좋네요. 깨끗합니다. 어, 어, 근데 신화가 크게 올라오고 있네요. 뿌리 건강합니다. 어, 옆도 깔끔하니 좋고요. 좋은 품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보시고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